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제가 우리 교회에서도 이 본문을 가지고 참 여러 번 어, 설교를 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또 오늘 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어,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들려주신다는 얘기는 우리에게 꼭 들으라는 말씀입니다. 어, 그러기에 오늘, 오늘은 또 뭐, 어, 이전과 똑같은 뭐 설교는 아닐 수 있겠지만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나에게 말씀하신다면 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뭘 원하시는지를 다시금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야고보는 어, 믿음과 더불어서 동일하게 어, 우리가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 행함이 있는 어, 삶을 어, 연결시킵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행함을 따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으면 행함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좀 약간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믿음이 인, 믿음이 있다고는 하는데 행함이 없어요. 그럼 이건 믿음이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이건 믿음이 없는 거라는 것과 똑같은 논리입니다. 이것은 너무 흑백론 아니냐, 너무 과, 과격한 거 아니냐, 극단적인 거 아니냐 하시겠지만, 어, 이따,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믿음과 행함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아주 과감하게 얘기를 해요. 야고보 사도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실천하지 않는데 무슨 소용이 있냐? 그게 무슨 믿음이냐? 그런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얘기합니다. 어이구, 이거 지금 구원까지 얘기해요. 쉽게 말하면 천국 못 간다는 얘기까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거 참 건드리기 예민한 문제 얘기인데 야고보 사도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실천하지 않는, 아, 아, 실천하지 못한다면 그게 뭔 소용이 있냐? 그게 무슨 믿음이냐? 그, 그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아예 십사 절 초반부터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아이고, 이거 뭐 좀 이렇게 착한 일 안 하고 구제 좀 안 했다고 뭐 구원 못 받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예, 너무한 것처럼 보이기 수 있겠지만 믿음과 서두에 말씀드렸던 믿음과 행함은 같이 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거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믿음 좋은 교회, 많이 모이는 조, 교회가 믿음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큰 교회가 어, 믿음 좋은 교회가 아니에요. 어떤 목사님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역할의 차이다. 큰 교회는 특수한 교회이고 그 교회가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로 어, 규모를 키워주신 거지, 그게 건강한 교회, 믿음 좋은 교회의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 이야기 공감을 했어요. 맞습니다. 저도 큰 교회 사역해봤고 부교역자도 많이 있어봤지만 큰 교회는 큰 교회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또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가 해야 할 일이 있는 거고. 예. 어찌됐건 간에 우리는 근데 기준을 큰 교회, 예, 뭐 그 큰 교회는 또 뭐 뭡니까, 믿음 좋은 교회, 이렇게 우리가 대입을 하는데 그건 잘못된 어, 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음, 그러면서 십오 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어, 더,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라고 얘기해요. 예, 어떤 사람이 당장 입을 옷도 없고 먹을 끼니도 없어요. 근데 그 사람들을 보고 야, 야 가서 좀 쉬어. 야 가서 좀 몸 따뜻하게 좀 해. 아유 좀 가서 집에서 밥을 좀 먹어. 예, 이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도 한번 옛날에, 옛날에 이런 제가 예, 예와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저희 애들도 아 옛날에 먹을 게 없었어. 그러면은 아, 라면 끓여 먹지 왜 안 먹었대? <laughs> 먹을 거 없으면은 라면 끓여 먹지 무슨 왜 아무것도 안 먹고 왜 풀뿌리를 이렇게 먹고, 응. 나무 뭡니까 껍데기를 벗겨 먹고 왜 그랬냐는 거예요. 아니 배고프면 편의점 가서 사 먹지 왜 그랬냐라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가 그 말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편의점이고 라면이고 뭐 뭐 쌀, 쌀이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정말 힘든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아니 그럼 가서 밥 지어 먹지. 예. 어, 빨리 가서 가스레인지 바로 불 올려 국 끓여. 그게 없는 사람한테까지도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참 우리 교회 어, 해서 우리 필요한 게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우리 초창기 때, 제 무임한 초창기 때 차량 때문에 기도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지방의 목사님들한테도 얘기를 하죠. 아, 우리 교회 어, 막 얘기를 안 했죠. 좀 친한 목사님들한테만 이렇게 아유 우리 어, 음, 교회 차를 왜 기도해 달라고 얘기를 하면 어떤 얘기 듣냐면 그거 할부로 사. <laughs> 할부로 새 차 사. 아이고 새 차 뭐하고 중고로 살랍니다. 아유 뭘 중고로 사냐고. 할부로 하면은 어, 매월 오십만 원씩밖에 안 나가. <laughs> 답답한 거죠. 아니, 돈 있는 교회라면 오십만 원 한 달에 내는 게 뭔 문제겠습니까? 근데 농담이었는지도 모르겠지만 필요하면 할부로. 근데 아니에요. 딴 교회 목사님들한테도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 어떤 분들은. 응. 만삭교회도 힘든 교회 아닙니까? 우리 교회부터? 아유, 뭘 중고차 산대요? 할부로 사면 될걸? 응. 그러면 만삭교회 목사님이 저랑 앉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할부로 살 돈이 있으면 누가 고민하겠냐고. <laughs> 여러분, 말은 쉬운 거예요. 예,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여러분, 우리 교회 같은 경우도 한 달에 오십만 원씩 한다라는 건 큰 부담이 아니겠습니까? 할부로 나간다라는 게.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교회가, 그런 목사님이 우리를 뭐 돈 한 푼이라도 도와주냐? 아니에요. 여기 보십시오. 음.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라는 거예요. 다른 번역본. 그에게 실제로 필요한 것을 주지 않으면 그런 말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이 사람에게는 밥이 필요해요. 밥이 필요한데 이 사람한테는 뭐 이상한 막, 뭐, 뭐 예를 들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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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을 줘요. 어, 핸드폰 받아서 팔아먹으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는 당장 필요 없고 정말 필요한 게 있는데 필요한 거에는 관심을 가져 채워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교회 주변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주변에 많은 우리 지방의 교회들 가운데 진짜 필요한 게 뭔지를 공급해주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작은 교회들, 특별히 도시에 뭐 뭡니까 그 뭐 할부를 내는, 뭐 아니, 월세를 내는 교회들 있지 않습니까? 상가교회들. 그 교회는요, 먹을 쌀이 없어요. 어, 이십일 세기 지금도. 자꾸 우리 교회에서 무명의 성도님께서 주기적으로 헌신하시는 분도 계실 정도로, 어, 여러분들 그 쌀이 없는 거예요. 그럼 그분들 뭘 드려야겠습니까? 쌀을 드려야 돼요. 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어, 어, 그에게 필요한 실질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요즘에는 아는 목사님들한테 좀 친한 목사님들 그래요. 아, 어느 게 도와주려면은 딴 거 하지 말고 현금으로 달라고, 돈으로 주시라고. 그 교회에 뭐가 필요한지 우리는 모르지만 돈으로 주면 돈, 그 교회가 도와, 그 돈 가지고 쓸, 쓸 수 있지 않겠냐고. 예. 우리 교회도 어느 게 돕자고 하면은 뭐 헌물로도 주시지만은 현금으로 주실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 현금으로 주시는 그거, 아이고 이거 적은디, 아니요. 그분에게는 그것 때문에 너무 큰 보탬이 되어지는 일들 하는 거예요. 실제로 필요한 것을 그 교회가 쓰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이래야 한다라는 거예요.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좀 볼게요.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그에게 실제로 필요한 것을 주지 않는 것. 그리고 괜히 뭐 할부 부어라, 할부로 살아, 어, 뭐, 뭐, 어, 어, 그거 열심히 기도해 봐라. 그러면서 아무 도움도 주지 않는 것, 행함이 없는 것. 예. 이게 뭐냐면 그건 믿음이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참 저는 여기서 굉장히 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들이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때도요, 그게 있지 않습니까? 아유, 우리 교회가 어느 교회를 도와주어. 생색내려고 돕는다면 여러분들 그 교회의 필요에 어, 그 교회에 뭐가 필요한지 우리는 고민할 필요 없어요. 우리 그냥 한 몇십만 원 주고, 아, 우리 교회 어느 교회 도왔어. 어, 매월 우리 얼마씩 어, 후원해. 예. 그걸 막 자랑하고 다니는 거예요. 정작 그 교회에는 뭐가 필요한지에 대한 관심이 없으면서 우리가 그들, 그들에게 뭘 도왔다라고 하는 생색내기식의 섬김을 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긍휼한 마음으로 주는 걸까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도 우리 교회에서 정말 어려울, 우리 교회가 어려울 때 그런 것을 받아보고 대접 받아봤지만 정말 우리를 안쓰럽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돕는 분도 있지만요, 정말 정말로 안타까운 말이지만 생색내기식으로 할 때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떤 분들은 아유 생색내, 생색내기식이라도 하라고 하라고. 저는 안 하는 게 낫다고 봅니다. 예, 생색내려면 안 하는 게 나아요. 예, 우리가 정말 가난하고 어려움에 있는 분들에게 어, 존경과 긍휼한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는 건데 괜히 그냥 우리 자랑하려고, 우리 그냥 어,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거라면 우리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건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주신 긍휼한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응. 수많은 자선가들이, 수많은 어, 뭔가를 후원하는 사람들이 정말 자기네 의와 자신의 어떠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이런 후원이나 자선사업을 하지 않습니까? 음, 그게 안 하는 것보단 낫다고 하지만 믿음의 사람에게는 믿음으로 하지 않는 섬김은 실제로 필요한 것들을 내지 않는, 어, 필요한 것들을 주지 않는 자는요, 아무런 어, 소용이 없는 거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누군가를 도울 때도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아, 이것이 저 사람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건 아닐까, 혹시 혹시 이것이 그분들에게 덕을 끼치는 일이 아니, 덕을 어, 끼치는 게 아닌, 아닌지 않을까라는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는 누군가를 섬길 때도 조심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분들이 그 교회가 뭐가 정말 필요한지, 실질적인 것이 무엇인지를 물으면서 도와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어느 교회 돕고 싶은데 예, 해주십시오. 어떤 분들 그래요. 어떤 분이 쌀 두 푸대를 갖고 오셨어요. 목사님, 어느 교회 어렵다면서요. 이 쌀 푸대 갖다 주셔요. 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목사님 어느 우리 성도님께서 쌀 두 푸대를 어, 목사님네 교회에 딱 찍어서 드리래요. 전화하니까 하시는 말씀이에요. 나 쌀이 쌀이 똑 떨어졌는데 쌀이 똑 떨어졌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응. 여러분들 그분에게 필요한 건 쌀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성도님은 어떻게 그 시점에 그 교회에 쌀 두 푸대를 보내야 하는지 그 마음을 그때 품으신 거예요. 이게 뭐예요? 성, 이때 말씀드렸지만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필요가, 그 쌀이 필요한 누군가가 누군가를, 누군가인지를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신기합니까? 너무 신기한 일 아니에요. 한번 볼게요. 또 음, 십팔 절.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예, 어떤 사람에게는 믿음이 있답니다. 근데 나에게는 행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함이 없는 사람한테 그러면 당신이 교회를 다닌다는데 믿음을 한번 보여보세요. 예, 믿음을 한번 보여보세요 라고 물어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떻게 드러나냐면 여러분들이 방금 말씀 나눴던 긍휼한 마음을 주신 성령께서 내 가운데에 누군가를 돕고자 하는 이웃, 필요로 하는 뭔가를 주고자 할 때, 주는 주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때에 그 사람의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가 믿음 좋은 목사입니까? 믿음이 없는 목사처럼 보이십니까? 저는 믿음 좋은 목사처럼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설교를 유창하게 하고 막, 막 은혜스럽게 막 기도하고 막 하고 할렐루야 막 목소리를 막 어? 우리 막내가 잘 흉내 내는 건데 막 우와 하면서 막 이렇게, 예? 목소리를 막 거룩한 목소리를 해가지고 이러면은 제가 믿음 좋은 목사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설교는 좀 못해도, 아니 저는 목사는 설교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설교도 잘해야지만 목사가 어떤 삶을 사느냐가, 아, 저 목사가 믿음 좋구나 나쁜가 그것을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네. 믿음은 말씀하시는 행함이에요. 행함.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고 행함이 없으면 죄송해요, 믿음 없는 거예요. 아우, 교회를 몇 년 다녔는데요. 내가 목사인데요. 다 그거 필요 없어요. 행함이 없는데 그게 뭔 의미가 있겠냐라는 겁니다. 음. 그러면서 쭉쭉 넘어가 볼게요. 이십일 절에 아브라함에 대한, 또한 뒤로는 이제 기생 라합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브라함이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닙니까? 그 사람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가 있어요. 한번 볼게요. 이십일 절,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예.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 그가 그 행함으로 하나님 인정받, 인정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정말 제단 앞에 산 올라가고 막 딱 칼로 딱딱 죽이려고 할 때, 예, 정말 죽이려고 했던 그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뭡니까, 아브라함 믿음을 인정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하나님 말씀하셔도 대꾸도 없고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요동하지도 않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대로 행했다라는 거. 아브라함은. 음. 이십이 절 볼까요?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행동으로 믿음이 완전해졌다라는 거예요. 음. 좀 더 볼까요? 이십, 이십오 절? 이십오 절 기생 라합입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이건 여호수아 이 장에 나오는 거죠. 정탐꾼이 왔었을 때 기생 라, 라합이라는 여인이 이스라엘 민족이 믿는 신이 참 하나님이라는 걸 알았어요. 믿었어요. 근데 그 믿음이 뭘로 드러났냐면 이스라엘 정탐꾼이 왔을 때 그를 숨겨준 걸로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떤 것을 해도 믿음이 있는 행동을 합니다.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노력을 하고 쥐어짜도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짜인지 진짜인지는요, 열매를 통해 알 수 있다라는 그 얘기가 딱 맞는 거예요. 이게 누가복음 육 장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육 장 사십오 절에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어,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이 안에 선한 게 쌓였으면 선이 나오는 거고, 악한 게 쌓였으면 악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십오 절 이전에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사십삼, 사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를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뭐예요? 나무의 비유예요. 그 나무에 따라서 열매가 맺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그 나무가 어떤 본질적인 나무인지, 이게 옥수수인지 예를 들면 사과나무인지 배나무인지, 예. 배나무에서 사과가 날 수 없고 옥수수에서 감자가 날 수 없듯이, 응. 그 안에 뭐가 들어있냐에 따라서 열매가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뭐겠습니까? 성령. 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거 아닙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예, 내가 지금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하지 않습니까? 내 안에 성령이 있는 거예요. 그럼 성령이 있으면 성령이 있다는 증거들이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오늘 야고보서에서 말씀하는 것은 그게 행함이라는 거예요. 긍휼한 마음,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정말 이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예, 주는 것들, 어, 섬기는 것들, 그것이 우리 안에 성령이 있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쌀 두 푸대를 주셨는데 어떻게 그 교회에 딱 주라고 했는데 그 교회에 쌀이 똑 떨어진 것을 어떻게 아셨냐는 거예요. 성령께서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참 선물을 많이 받는 사람이거든요. 특별히 뭐 여러분들한테 받는 선물은요, 진짜 제가 이런 표현을 너무 안 하는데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다 필요한 것들이에요. 신기하죠? 다 필요한 것들을 주셔서 어? 나 이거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왜 들어왔을까라고 생각할 때도 어? 이렇게 전화해보거나 양가 식구들한테 물어보거나 하면은 나 그거 꼭 필요했다고 그거. 어, 나 그거 할 줄 안다고. 여러분, 이런 것들을 어, 보더라는 거예요. 근데요, 정말 생판 모르는 사람, 아, 알긴 알죠. 크게 깊이 관계가 있지는 않지만 어떤 사람이 저한테 느닷없이 선물을 하나 줄 때가 있어요. 근데 아무런 뭐, 뭐 있으니까 왔으니까 좋을 때가 있죠. 좋죠. 공짜인데 얼마나 좋습니까? 선물인다는데. 근데 그게 우리를 긍휼한 마음으로 또한 우리에게만 보낸 것이 아니라 어떤 정치적인 세력을 만들고 어떤 자기의 좋은 이미지를 위해서 선물을 뿌리는 사람들. 옛날에 정, 옛날 정치할 때 있지 않습니까? 선물 뿌리고 막 밥 사고 옛날엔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불순한 목적이 있는 선물은요, 정말 안 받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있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 저 여러분 삶은 어찌 됐건 간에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성령께서 여러분들 안에 긍휼한 마음을 주십니다. 또 그 마음을 주셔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마음을 꼭 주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안 믿어요. 안 믿는데 교회는 다녀요. 예, 안 믿는데 봉사는 해요. 그러면요, 성령께서 그 안에 성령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선한 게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게 저와 여러분 삶에, 삶에 이 미, 행함 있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걸 우리가 판단할 건 아니지만 저 사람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를 분별할 수 있는 하나의 잣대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삶을 들어봐야 돼요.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지, 내 삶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지, 내 삶 가운데서 선한 것들이 나오고 있는지, 반대로 악한 것들이 나오고 있지 않은지, 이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분별하고 점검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서 이 장의 말씀은 뭐겠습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 선을 행하게 돼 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선을 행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누군가를 못 섬길, 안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못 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응. 너무 좀 이게 너무 과격한 말씀일 수 있겠지만 오늘 십사 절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예, 십사 절 다시 볼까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우리의 구원의 문제를 거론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이것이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보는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주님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시는지, 성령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순종하고 있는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진짜 건강한 교회, 아니 성령이 말씀하시고 일하실 때에 순종하는 교회, 예. 순종하지 않을 수, 순종 안 할 수밖에 안 할 수 없는 교회. 아, 이 말이 좀 어려워지네. <laughs> 예. 성령이 역사하시면 우리 교회는 그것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에 예, 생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해라 해라가 아니에요. 이건 믿음만 있으면, 예수를 믿는 믿음과 성령이 우리가 내 주 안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하라고 안 해도 돼요. 예. 길은 열 수 있겠죠. 섬기십시다. 도우십시다. 어느 교회를 위해 기도하십시다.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는 그런 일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런 얘기들을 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네. 근데 예수 안 믿는 성도, 예수를 모르는 성도, 아무리 주님께서 강단에서 이웃들에서 수많은 경로를 통해서 말씀하셔도 콧방귀도 안 낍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교회는 믿음 좋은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예, 예수 잘 믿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알아요. 이 시대의 한국 교회가 믿음 없다라는 것을요, 세상이 알아요. 예. 돕기는커녕 자기 욕심. 아유, 우리 주일학교 어떤 애 부모님들이 어, 야, 교회 목사님 부자야. 상계중앙교회 목사님 부자요. 이러면 그런 얘기를 해요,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욕심을 부리며 목사가. 교회가 얼마나 우리 교회 우리 교회 내 거 내 것만 외쳤으면 세상 사람들이 시골 교회에 있는 저보고 부자래요. 음, 그래 마음만은 부자입니다. <laughs> 예, 세상 사람들이 더 잘 알아요. 지금 믿음 좋은 교회인지 믿음이 없는 교회인지. 우리 교회는 믿음 있는 교회가 되어서 이 마지막 때에 주의 사명 잘 감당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남은 한 주 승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 모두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